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깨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어깨 부분은 역시 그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부상을 입는 경우죠. 뭐 운동선수는 아니래도 일반인들도 어깨에 대한 통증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체 구조상의 특징을 알게 되시면 너무나도 쉬운 일이죠. 우리의 신체 근육 중에서 어깨 근육은 매우 작은 근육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견갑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의 경우는 매우 작은 부분이고, 또 이것이 매일 움직여주고 유연하게 모든 각도에서 움직여주지 않으면 곧 견고하게 굳게 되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어깨에 대한 스트레칭이 필요한데, 우리 현대인들은 휴대폰을 본다거나 또 모니터를 장기간 본다거나 티비 앞에서 오랫동안 봄으로써 어깨가 움츠러들고 어깨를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고정시킨 상태에서 장시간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운동선수라 할지라도 어깨가 네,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 같은 어깨에 생긴 염증은 점차 어깨 전반으로 거쳐서 그 통증이 점차 확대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항상 어깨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요. 네, 제가 알려드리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한 매일을 보내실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어깨 테라피에서 견갑골을 풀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견갑골은 우리가 보다시피 양쪽 어깨에 있는 네, 근육으로서 어깨를 회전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부분이 잘 부드럽게 잘 이완돼 있어야 어깨가 편안할 수 있죠.
네, 견갑골을 네, 풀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각도상으로 변화를 시키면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누우셔갖고 양쪽 팔을 허리에 가장 가깝게 붙여서 거의 떨어지지 않을 상태로 누워 계신 다음에 네, 이번엔 견갑근을 근육이 이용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 신체에 있는 손에서 손바닥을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깨 근육을 유발하는 통증이 많이 생기는 부분, 견갑근이죠. 양쪽 날개 주변에 견갑근 주변을 돌아가면서 이 손바닥이죠. 손바닥으로 이 등을, 어깨 부분을 눌러가면서 견갑근이 있는 그 라인 있죠. 네, 견갑골 주변의 라인이 바로 견갑근인데, 견갑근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손바닥을 눌러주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좌측 우측 돌아가면서 네, 하셔야겠죠. 이때 누르는 강도는 이제 마사지 받는 분의 근육의 형태에 따라서 약간 다릅니다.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좀 강도 있게 눌러주시고요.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통, 아픈, 네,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네, 강도를 낮춰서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세게 누르면 이제 오히려 네, 통증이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네, 마사지를 받는 분의 신체 구조, 신체 특성에 따라서 그 강도를 달리 하시면서 해주시고, 이 손바닥은 이제 이 스폰지 같이 아주 그 탄력이 있는 그런 부위죠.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빠르게 누르면 안 돼요. 천천히 서서히 눌러가면서 이제 받는 분이 아프다 하시면은 거기서 멈추셔야 됩니다. 더 이제 세게 누르면 더 통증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주의하시면서 네, 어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이 편해질 때까지 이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셋 이십사 체중 건강을 위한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리셋 이십사는 천연 식물성 원료 열한 가지가 혼합된 식물성 건강 음료이며, 식물성 원료 열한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레몬밤, 마테, 블랙마카, 핑거루트, 히비스커스, 녹차, 둥글레, 새싹보리, 삼채, 율무, 흰민들레. 리셋 이십사는 유해성분이 없고 색소가 없으며 화학 첨가물이 없고 방부제가 없으며 체내 흡수율이 높은 음료 형태로 모든 식물성 원료 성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운동해도 아무리 굶어도 체중 건강 관리가 힘드신가요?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서 안전한 리셋 이십사, 이제 마시면서 체중 건강을 챙기세요. 리셋 이십사는 분말이나 알약 형태보다 체내 흡수율이 높은 액체 형태로 마시면서 건강을 챙기세요. 리셋 이십사 효과적인 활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목표를 선택해서 복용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전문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첫째, 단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불편한 일상생활 탈출을 원하시나요? 면접, 취업, 프로필을 위한 체중 조절을 원하시나요? 리셋 이십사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최소화하여 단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중, 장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일상생활을 즐기면서 건강한 몸매 유지를 원하시나요? 리셋 이십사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적절하게 조절하여 중, 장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중장기간 체중 증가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체력이 저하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체중 증가를 원하시나요? 리셋 이십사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충분히 증가시켜서 중, 장기간 체중 증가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리셋 이십사는 천연 식물성 원료 열한 가지가 혼합된 식물성 건강 음료이며 레몬밤은 리셋 이십사의 식물성 원료 중에 하나입니다. 레몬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몬밤의 영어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Melissa officinalis, lemon balm. 레몬밤은 민트과에 속하며 레몬향을 가진 허브의 일종이며 유럽 남부와 북부 아프리카, 가 원산지입니다.
리셋 이십사 체중 건강을 위한 건강 음료는 농촌진흥청에서 연구 개발한 흰민들레 추출 기술을 기술 이전하여 믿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특허 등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케이티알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살균 성적서, 탈취 시험 성적서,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 확인 결과서, 항바이러스 시험 성적서, 코로나 바이러스 성적서, 공장 등록증을 검증했으며 아이에스오 국제표준화기구에서 검증했고 에이치에이씨씨피 한국식품안전관리 인증을 확인하여 여러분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에서 리셋 이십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